안녕. 지금 시각은 이제 12시 정도 됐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갑자기 아침부터 준비를 하고 있냐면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기 때문이죠. 헉, 무슨 날이게요? 무슨 날이에요? 오늘은 대망의 팬미팅 날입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팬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진짜로 하게 됐는데 물론 실제로 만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요즘에 또 코로나가 엄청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줌으로 여러분들 만나게 되었는데 아 뜨뜨! 뜨거워. 호짜 호짜. 근데 저희가 오늘 이제 팬미팅 말고도 채연이랑 저랑 회사에서 촬영을 할 일이 있어가지고 회사에 가서 촬영을 끝내고 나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팬미팅을 해야 하는 그런 일정이거든요. 이 바쁜 날에 팬미팅을 어떻게 준비하고 여러분들을 어떻게 만나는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거의 진짜 900분 가까이 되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하찮은 저희의 팬미팅을 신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좀 떨리네요. 휴! Good! 이제 그러면은 촬영장으로 출발해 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화장을 하고 있는데 네, 제가 지금 늦게 일어나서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빠르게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 못하고 지하철 안에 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늦었어. 뭐 챙기려고 했지? 잉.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화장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은 어, 일단은 머리부터 하고 지하철 타서 화장을 하도록 할게요. 안녕.
우와 우와.
집에 가고 싶다.
지금 몇 시야? 지금 1시 24분 이제 시작이다.
24분.
야. 으.
오늘 10시까지.
오늘 그러니까 오늘 굉장히 바쁜 하루가 될 거예요.
휴. Oh my god. 너무 배고파요.
에휴.
지금부터 배고파요.
그러니까 밥은 먹을 수 있겠지.
어떡해. 그러니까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응.
얼른 회사로 가볼게요.
저희가 무사히는 아니고 겨우 촬영을 마쳤어.
몇 시간 걸렸어?
몇 시간 걸렸어?
다섯 시간 걸렸어.
다섯 시간 걸렸어, 진짜?
어, 딱 다섯 시. 우리 원래 시간 되면 밥 먹자 이랬는데 밥 먹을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간 따위 없어. 저희가 8시부터 팬미팅을 하기로 해서 미리 가서 세팅을 해놔야 되거든요.
맞아요.
도착하자마자 시작해야 될 것 같아.
그니까 야, 나 머리 봐.
생각보다.
온 세상의 풍파를 다 느낄 수 있는 머리다 지금.
우리는 항상 여유를 가지고 하나씩 하자.
그래. 그러니까 이제 또 한 시간 반 동안 지하철 타고 가면 되겠네.
맞아요. 그러면 저희는 일산으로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야호.
야호.
안녕.
안녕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있는 것 같아. 오늘 하늘이 완전 맑아요.
아, 근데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그니까.
아, 여기 양화대교구나.
우리 집에
나와요, 이서진.
아버지 날씨만 안 더우면 딱 산책 나올 날씨인데.
대기려라. 그러니까.
그래서 딱 이럴 때 한강 가서 치킨 시켜 먹고 라면 먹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너무 좋다. 안녕. 팬미팅 시작 3분 전입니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미쳤어요.
어?
음? 누구, 누구시지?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처음은 위험합니다. 와, 이거 엄청 맛있다.
괜찮나?
응. <laughs> 너무 긴장돼요. Oh my god.
어떡하지?
모르겠어. 모르겠어.
한, 한 할까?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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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세희님 맞으세요?
네.
아! 혹시 몇 학년이세요?
저 고3이에요.
고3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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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어.
와, 진짜 미쳤다.
지금 수능 막 100,
120일
120일
아, 어떡해.
남았어요.
남았어요.
너무 떨리겠다.
많이 떨리겠다. 요즘, 요즘 뭐 하고 지내요? 공부하는 건 별로 안 힘들어요?
요새 자소서 준비 중이어가지고
맞아. 여기 당첨됐을 때 어땠어요?
잠도 못 자고
아, 진짜요?
진짜요?
너무 떨려요.
진짜요? 진짜요?
귀여워.
아, 괜찮아.
어떡해.
괜찮은데. 아유.
그 인형이에요?
네, 너무 떨려가지고
아, 그래요?
이거 끌어갖고 있는 거?
왜? 너무 귀엽다.
네, 내 고3 때는 저렇게 안 귀여웠는데.
내가 알지.
뭐라고?
TV 때부터 너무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를 만드셔가지고 보자마자 구독하고 여기까지 보고 있어요.
진짜요? 연고TV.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어떡해. 연고TV 때부터 봐주셨다니까 약간 너무 뭉클하다.
그니까 너무 감사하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어, 궁금한 거 있어요. 뭐 혹시 원하시는 컨텐츠 있나요?
아, 어려운 질문인데? 면접 질문 같아.
그니까 어 지금 저희가 수시 면접 대비해드리는 거예요.
면접.
있나요?
뭐든 하시면 다 좋.
아!
귀여워.
마무리 인사를 해야 돼.
에, 너무 반가웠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 신청해줘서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너무 그리고 대학 다 붙었으면 좋겠다.
맞아.
쓰는 거 꼭 다 붙을 거예요.
맞아.
저희가 기 다 줄게요.
기도, 기도.
우 붙어라 붙어라.
야, 너무 걱정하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응. 안녕 즐거웠어요.
고마워요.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다들 입틀막하고 있다고 우리도 입틀막하자.
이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워.
우리도.
<laughs>
혹시 나이가 어떻게 돼요? 몇 학년이에요?
저, 저 대학교 1학년이에요.
아, 대학교. 그럼 진짜 대학생활 제대로 못해가지고 아쉽겠다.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음,
맞아요.
학교는 몇 번 가봤어요.
되게 힘들.
시험 볼 때만?
아!
시험 볼 때만, 음, 아쉽겠다.
그때는 가기 싫은데.
맞아.
팬미팅 같은 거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아, 맞아요.
저희도 처음이에요.
근데, 아, 처음, 처음을 우리에게 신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어떡해. 감사해요. 어떡해.
두 분 다 막 인스타로 막 이렇게 막 보고 막 유튜브로도 막 보고 그랬었는데
음, 나 이렇게 뭔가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죠?
저희 살아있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저희도 뭔가, 음.
그리고 막 같이 대화한다는 거랑 해가지고
아, 맞아요.
아,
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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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예쁘세요?
아, 귀여워. 어떡해. 아, 너무 귀엽다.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저 이거 될 줄 몰랐어요.
아,
아, 정말요?
저 그냥 유튜브에 딱 폼 올라온 거 보-
음.
응.
보고 에이 설마 내가 되겠어 하고 그냥 했는데 내일 보니까 당첨됐다고 와 있는 거야.
하고 했는데, 아.
그래가지고 헐 이거 나한테 뭔 일이냐.
아,
진짜 대박이다. 아 더워.
이거 공통 언어라고 다들 더워하죠. 맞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5분밖에 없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59분까지란 말이에요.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마음껏, 마음껏.
안 돼.
맞아.
아 감탄밖에 안 나와요. 너무 감상하게 되는데 어떡해요?
아까부터 똑같은 말만 했다고요.
아, 그 고등학생인데요.
음. 네.
외고를 다니고 있긴 해요.
네.
음.
근데
아, 정신 차리게 해줄 말? 아, 참 어려운데.
저 성적 올려서 더 높은 대학 써야지.
어, 음. 저희랑 같이 대학 다닙시다.
그러니까 우리 졸업하기 전에 딱 들어와서 학 캠퍼스에서 만나면
가고 싶다.
어, 옷이 딱 파란색이네.
얼마나 좋아요. 그러게 연대 와야겠다.
어, 그러네.
이, 이, 이유 그대로 입고
저도 그러면 이후 그들 거 만나요.
진짜 꼭 붙을 거예요.
진짜 들어오면 무조건 밥약해줄게요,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무조건 해, 무조건 해줘야지.
맞아. 맞아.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얼마나 큰 인연이에요.
그니까, 맞아.
저도 꼭 끼겠습니다.
진짜 잘 보고 있으니까요. 이쁜 이쁜 컨텐츠 많이 만들어주시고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너무 감사해요.
아, 귀여워.
아니야, 근데 아닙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찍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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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네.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봐요.
즐거웠어요. 안녕.
안녕. 어, 무야호.
어, 무야호! 아, 웃겨.
무야호.
우와, 뭐야? 뭐라고? 아, 어떡해. 이지은 당신 누구야?
그니까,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와, 헐, 너무 감사해요.
오, 그니까.
어떡해.
올라가서.
어.
아니, 너무 놀라가지고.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하셨, 어머, 어머, 어머.
아, 어, 이게 뭐야!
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로! 감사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친구들한테 이거 어떻게 하냐고 막 떨린다고 물어봤는데 얘기 같은 거 말하라는 거예요.
어. 아!
약간 그 열품타 있잖아요.
아, 열품타 맞아요.
음.
하고 1등 이렇게 하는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거
감사해요.
답은 그 많이 틀리기 대결이야.
음.
근데 거기서 막 조용히 조용히 하는 자기가 제일 시끄럽다고 막 그래서 그거 그거 제일 많이 봤어요.
아, 너무 웃겨.
연구 비교로. 그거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대박이다.
아, 여기서 팩트를 맞아버렸는데? 너무 아파요, 저.
어.
아, 진짜 어떡해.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
그니까, 이렇게, 어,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하지? 너무 신기하다.
그니까. 음.
고등학교 1학년 이제 갓 들어갔구나.
아, 어떡해. 음. 어때요? 중학교 들어가니까?
아,
아, 아!
아.
이 친구 밈을 잘하네. 아까 무야호도 그렇고 트렌드 세터예요.
그러게, 아, 그러니까.
<laughs> 우리랑 몇 살 차이죠?
여덟 살?
여덟 살 차이?
2008년생이에요?
네.
와우, 와, 너무 신기하다.
와우. 와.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뻐, 진짜. 또
음, 저희 다 화장빨 화장빨.
맞아. 화장했잖아, 화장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귀여워.
아버님도 긴 머리도 예쁜데 단발머리 이거 지금도 너무 예쁘신데.
아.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정말.
학교 생활 화이팅하고.
네. 화이팅 화이팅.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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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남자분이세요.
맞아요. 신기해.
어.
저희 구독자 중에서도 남자분이 계셨군요.
그니까.
너무 신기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18살이요.
이제, 아.
18살. 낭낭 18세다. 방학인데 뭐 해요?
이제 공부하고 있죠.
오, 오, 멋있는데?
아, 고등학생 2학년.
오,
Good?
Good?
<laughs> 수학은 진짜 양치기. 무조건 양치기입니다.
음. 많이 풀고.
그리고 어, 1등급 가자!
1분 남았어.
가자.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빨리 또 막 궁금한, 어, 빨리.
어. 우리 얘기만 했어.
이거 너무 예쁘시네요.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이만 가볼게요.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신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응? 30분 찍었어.